네, 어린이 대상 범죄가 다변화되는 가운데 위험할 때 아이들도 구조 요청 방법을 알고 있는 게 중요하겠죠. 고양시는 학교로 찾아가 CCTV 비상벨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진아 기자입니다.
고양시의 한 초등학교 강당. 학생들이 모인 가운데 도로에서 보이던 CCTV와 비상벨이 등장했습니다. 아이들 교육을 위해 실제와 같이 만든 모형입니다.
방범 CCTV 어떻게 생겼을까요? 이런 형태로 생겼어요, 보통. 왜 이걸 아셔야 하느냐? 이렇게 생긴 애들은 배꼽쯤에 보면 비상벨이 있습니다.
수업이 끝나 집으로 가는 길, 갑자기 괴한이 나타나 어린이를 위협합니다. 위험을 마주한 아이가 CCTV 아래 설치된 비상벨을 누르고 구조 요청을 외칩니다.
도와주세요.
자, 도와주세요, 경찰 아저씨. 자, 센터에는 연락이 갑니다.
비상벨을 통해 연결된 고양시 스마트 안전센터와 경찰의 도움으로 아이들은 위험 상황을 벗어납니다. 저학년도 쉽게 기억할 수 있도록 놀이처럼 시연을 통해 비상벨 사용법을 알려줍니다.
원래 전에는 저기 아래에 비상벨이 있는지도 몰랐고 위험한 사람이 나타나면 그걸 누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고양시 스마트 안전센터가 관리하는 방범 CCTV는 9,200대 규모, 내년에는 10,000대 이상으로 더 늘어납니다. 이 가운데 어린이 보호구역과 도시공원, 우범지역 CCTV에 비상벨이 설치돼 있습니다.
비상상황의 골든타임 확보가 필수적이고요. 저희도 경찰서, 소방서와 열심히 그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린이들도 비상 상황에서 본인의 안전을 구호할 수 있도록.
고양시는 올해 운영 내용을 바탕으로 내년에도 찾아가는 비상벨 교육을 검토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진아입니다.